모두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 이 헌법재판 과정에서 좀 목소리를 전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가 처음 청구를 했을 이십 년 당시에는 아시아 최초 기후소송이라는 타이틀이 붙을 만큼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많이 있는 사례는 아니었거든요.
우리가 지금 대응하지 않으면 나중에 그 결과를 사실 막을 수가 없거든요.
미래를 위해 꼭 해야만 하고 꼭 이겨야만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WWF 세계자연기금 그린터뷰 시즌 쓰리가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시즌 쓰리에서는 나만의 새로운 방법으로 지구와 자연을 지키는 분들을 만나보고 있는데요. Pioneer라는 단어에 굉장히 적합한 분들인데요. 대한민국 최초의 기후위기 소송을 청구하신 분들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를 어디부터 할까요? 왼쪽부터 할까요? 오른쪽부터 할까요? <laughs>
대한민국 기후소송 공동대리인단에 있는 윤세종 변호사입니다.
네, 저는 시민기후소송 청구인이면서 동시에 기후위기 비상행동이라는 백육십여 개 우리 시민사회단체 연대기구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황인철입니다.
네, 청소년 기후행동 소속 김사경이고 청소년 기후소송 현재 청구한 원고 중에 한 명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속초등학교 육 학년 한재아입니다. 예순한 명의 동생들과 아기 기후소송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게 기후소송이라는 단어가 익숙치 않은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기후소송이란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되는 걸까요?
기후소송이란 거는 이제 국가나 기업에게 이 기후변화에 대한 법적 책임을 법원을 통해서 묻는 그런 형태의 소송을 얘기하고요. 벌써 전 세계에서 이천 건이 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 건이요? <gasps> 굉장히 많이 진행되고 있네요. 이게 왜 법적인 장치를 채택을 할까요, 사람들이?
결국은 우리 다 기후변화로부터 안전할 권리를 갖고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이게 여기에 대해서 보호를 받아야 되고 이걸 막아야 된다는 얘기를 할 수 있는 법적 권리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사실 우리 사건은 이제 헌법소원인데요. 헌법소원이라는 거는 헌법상 규정된 나의 권리가 침해되었을 때 여기에 대한 조치를 요구하는 그런 소송이고, 이게 헌법은 어떤 경우에도 이제 어겨져서는 안 되는 사회 약속이기 때문에 기후변화로 인해서 뭐 환경, 평등, 생명 이런 권리들이 침해됐다. 이걸 확인을 구하는 소송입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이제 김서경님은 이천이십 년에 청구를 하셨고, 그리고 이제 지금도 이제 이어지고 있는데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에요. 상당히 좀 오랜 시간이 어, 지났는데 이렇게 올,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하셨나요, 처음에는?
헌법소원 자체가 얼마나 걸릴지 모르는 형식이기도 해서 장기전이 될 거다라고 예상은 했는데 또 조금 빠른 시간 안에 판결이 나야 이게 문제를 조금 시급하게 해결할 수 있는 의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도 다른 소송들도 생각보다 짧은 기간 안에 판결이 난 사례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음. 네. 그렇군요.
그래서 한국 기후소송도 좀 빠른 시간 안에 해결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한 부분도 있긴 합니다.
어, 네. 근데 여기에 또 이제 한재아 님이 참여를 하게 되신 거죠. 그러면 참여하게 된 계기가 특별히 있으신 건가요?
기후변화 때문에 하고 싶은 게 사라지게 되거나 좋아하는 것도 잃게 되면 음. 안 되겠다 하면서 이제 참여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판결이 날 수 있는 유형이 위헌 아니면 그냥 합헌 이거밖에 없는 건가요?
결론적으로는 그렇죠. 합헌이냐 위헌이냐인데 이 위헌의 종류에 있어서도 바로 이제 무효화를 시키지 않고 시간을 줘서 이 문제를 해결해라라고 하는 헌법 불합치 결정도 있습니다.
오월에 이 차 공개 변론이 있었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한재아 님도 예, 그 함께 하셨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어떤 발언을 하셨어요?
기후 위기로 현재와 미래, 미래 세대의 권리가 심각하게 이제 침해받고 있고 기후재난을 이제 많이 겪고 있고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것들을 지키기 위해선 법을 바꿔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변론을 하실 때 말씀하셨던 내용들의 어떤 핵심이 뭐가 있었던 건가요?
제가 이제 기후운동을 하고 환경운동을 하면서 왜 이 자리까지 서게 됐는지 이런 이야기들과 동시에 이 소송에 참여했던, 또 소송에 참여하지 않았지만 제가 활동하면서 만났던 많은 분들, 뭐 농민도 있을 수 있고 뭐 해녀분도 있을 수 있고 또 막 직접 폭염에 직접적인 피해를 입으신 어떤 건설 노동자도 있을 수 있고, 이런 많은 분들의 지금 상황이 어떤지, 어떻게 권리를 침해받고 있는지, 그래서 무엇이 필요한지를 좀 잘 전달하고 싶었던 생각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분들이 이 국가의 주인인 거잖아요. 그래서 국가가 어, 이 스스로의 이분들의 우리 모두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 이 헌법재판 과정에서 좀 목소리를 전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소송들 여러 개 다 합쳐진 걸로 이해를 하고 있는데 그거 합쳐진 시점이 언제였어요?
올해 초에 합쳐졌습니다.
올해 초에 합쳐졌어요. 그런데 이제 이천이십 년부터 나오기 시작을 했던 걸로 이해를 하면 되는 건가요?
네, 맞아요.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삼일에 청구했습니다.
이번에 이제 함께하는 또 단체가 많다고 들었어요. 이제 어떻게 약간 이제 입장이 좀 차이가 있으면 조율을 하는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일단 처음 청구가 됐던 단위가 청소년 기후소송단이고, 저희 단체 안에서 할 수 있는 청소년 활동가들과 함께 모여서 공-, 소송을 청구를 한 이후에 이 소송 자체 취지와 비슷하게 기후활동을 함께 해주시고 있는 다른 여러 단체에서 하나씩 청구 단위로 참여를 해주셔서 결국에는 그 취지가 일치하여서 지금의 하나의 병합소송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각자 입장하는 주장하는 바가 조금씩은 달라도 결국에는 기후위기라는 해결을 위해 같은 목표로서 함께 일치하기 때문에 발을 맞춰 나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또 사회, 전반적인 사회에서, 한국에서는 그 사이에 약간 인식 변화를 좀 느끼신 게 있으실까요?
저희가 처음 청구를 했을 이십 년 당시에는 어, 기후소송 자체가 그렇게 많이 청구된 상태도 아니었고, 저희가 청구했을 당시에는 아시아 최초 기후소송이라는 타이틀이 붙을 만큼 조금, 어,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많이 있는 사례는 아니었거든요. 이후에 한국에서도 총 네 건의 기후소송으로 이렇게 확장될 만큼 관심도가 올라간 부분도 있고, 그리고 올해 공개 변론 자체도 사실은 사회적 관심도가 없었다면 좀 이루어지기 어려운 측면도 충분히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결과만 보더라도 충분히 많이 변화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 년 동안 아주 많은 분들의 노력들이 쌓여있는 소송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또 좋은 어, 결과가 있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제일 큽니다.
좋은 방향으로 앞으로 무언가 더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린 거니까 조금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터뷰를 너무 많이 하고 이제 재판 발언 준비하는 것도 힘들었기도 하고 그래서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기후소송이 좋은 결과가 난다라고 하면 아마도 정책적으로도 많은 변화가 있고 또 많은 시민들 또 기후운동을 함께하는 많은 분들에게 큰 희망과 어떤 힘이 되지 않을까.
시청자분들이 이 내용을 다 보고 알게 되시고 하면서 뭔가 어떤 점을 좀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청소년 기후소송을 처음 제기했던 것은 사실은 이 기후변화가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일어나는데 지금 우리가 지금 대응하지 않으면 나중에 그 결과를 사실 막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오는 그 세대 간 불평등의 문제가 사실 굉장히 심각한 것이고, 이런 불평등한 취급을 받지 않을 권리가 헌법상 있다라는 걸 확인하고 싶었던 거기도 했어요.
그렇죠.
사실 이 세대라는 게 다 우리 가족, 다 우리 이웃들의 문제니까 이제 기후변화는 정말 추상적인 문제가 아니라 내 삶의 문제, 내 주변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들의 문제라는 거를 다 같이 생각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소송 결과에 대해서 특별히 바라는 어떤 변화라든지 뭐 영향력이라든지 그런 게 있으실까요?
예, 소송 결과 저희가 원하는 대로 위헌 판결이 나오면 좋겠다 이런 아, 바람이 우선 있죠. 그래서 이게 현재 다루고 있는 게 현재 한국 정부의 이천삼십 년 온실가스 감축 목표, 이게 너무나 부족해서 국민의 인권을 지킬 수 없다기 때문에 이것이 만약 위헌 판결이 나게 되면 정부는 이제 정책을 새로 수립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의미 있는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아, 국가가 기후위기 대응을 통해서 국민의 인권을 지키는 것이 우선적인 과제다, 이걸 확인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일 것 같습니다. 예.
기후소송이란 땡땡이다. 이런 거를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이제 어, 어떻게 말씀을 하시겠어요?
기후소송이란 최저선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기후변화에 대응해야 된다, 기후위기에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법적 근거 권리의 가장 기초적인 최저선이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최저선이 될 것 같아요.
저는 기후소송이란 미래를 위해 꼭 해야만 하고 꼭 이겨야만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대리인이니까 기후소송이란 꼭 이겨야 하는 사건이다.
저는 디딤돌이다.
단순히 온실가스를 줄이는 것만이 아니라 기후위기의 피해로 인해서 우리 사회가 분명히 안전하지 않을 수 있는 영역이 있는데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사회적 안전망을 형성하는 그런 해결책들이 먼저 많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의 이제 생각이나 마음을 바꿀 수 있는 수업, 교육 이런 거나 환경보호 캠페인이나 어떤 기업에서 환경보호를 하면서 만든 제품이나 이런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결국은 시민들의 참여가 핵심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소송이 승소를 하더라도 지금 온실가스 감축 목표, 기후 대응 목표가 잘못됐다라는 것을 확인받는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얼마나 더 해야 될 거냐, 뭘 해야 잘할 것이냐라는 또 길고 어려운 논의가 다시 시작될 거고, 그 과정에서 이 목표가 제대로 세워지기 위해서는 결국은 국민들, 시민들의 지지와 관심이 필요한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민들의 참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가지를 얘기하고 싶은데, 하나는 우선순위의 변화인 것 같습니다. 인간다운 삶, 모든 사람들의 인권, 그리고 모든 생명들이 존엄하게 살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우선이 되어야 된다라는 이런 큰 어, 가치와 패러다임의 변화, 이런 게 필요하지 않나 싶고요. 두 번째는 용기 있는 행동인 것 같습니다. 우리 기후위기를 넘어서는 거, 이런 것들이 그런 작은 용기 있는 행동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생각을 해서 그것이 꼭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밸런스 게임 아시죠? 그 반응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 되는데요. 어, 수많은 인터뷰, 예, 여러 가지를 들어도 들어도 질리지 않는 그런 힘이 되는 말 뭘까요? 꼭 승소하시길 바랍니다. 아니면 저도 소송에 함께 하겠습니다.
저도 소송에 함께 하겠습니다.
어, 그래요. <laughs> 그리고 이유가 있나요?
어, 꼭 이기길 바란다라는 거는 사실 모든 사람 마음이고 이렇게 쉽게 전할 수 있지만 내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거는 훨씬 더 큰 참여니까 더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의미가 크죠. 예, 함께 해야, 해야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 많으니까요. 그렇죠? 어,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가 아닌 미래로 갈 수 있다면 십 년 전에 과거로 돌아간다? 아니면 십 년 후에 미래로 간다?
십 년 전에 <laughs> 과거로
아, 그래요?
돌아가고 싶어요.
왜요? 왜요?
일단 십 년 후면은 삼십사 년이거든요.
네. 어, 어, 그렇죠. 네.
와, 그럼 엔디씨가 지나버려요. 그럼 그때 가서 만약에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알 수 없잖아요. 뭐 그래서 그런 불확실보다는 십 년 전으로 가서 할 수 있는 걸 다시 하고 싶긴 합니다.
이렇게 세대를 막론하고 다양한 분들이 모여서 다 함께 의사를 표현하고 한 가지의 목표를 이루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감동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모두 굉장히 이제 다양한 방법을 선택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좋은 본보기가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앞으로 기후위기는 확실히 그냥 기후만의 위기가 아니라 우리 인권의 위기이기도 하다는 거를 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함께 해주셔서 정말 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실 것 같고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바이바이!
긴장하지 않아도 돼요.
감독님이 무서워서 그런 것 같아요.
저 나갈까요?
잠깐만요. <laughs> 갑자기 공통 질문이 아닌 게 갑자기 확 와서. <laughs>
제가 만든 건데 양모 펠트로 이렇게 피자를 만들, 만들었고 고양이 인형이고 언, 중학생 언니가 이걸 응원, 응원한다고 이걸로 그려서 줬어요.